느낌이 어때요?
아니, 작은 거는 그냥 먹겠어요.
맛이 없어요.
<laughs>
근데 이런 거 있잖아요. 큰 거.
큰 걸 어떻게 먹어?
이거 먹다가 진짜 이빨 나갈 것 같아요.
돌을 왜 먹어? 그치, 진짜 돌이지.
그 모래 같은 게 씹혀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 돌.
진짜 돌인데. 이거 한 개 사가지고 갈래요? 어디로? 기념품으로. <laughs> 이게 여기가 되게 싸요. 알마티보다 싼 것 같은데?
한번 계산
알마티보다 싸. 그렇지. 나 얼마인지 모르겠네. 거기 7,000 탱게 했거든? 여기 곱하기 4 하면 되거든? 곱하기 5 하면 되거든?
Бадам, фисташка.
뭐, 바담, 뭐 먹어봐야 알지.
Бадам.
뭐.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Масак берип койчу.
제 코로 가보려면.
Салокду берип койчу дейм, Айгерим.
아, 네. 한번 먹어보세요.
Рахмат.
아몬드잼. 아몬드네. 아닌가?
뭐, 아몬드 많아.
맛있다.
Сколько надо было?
킬로그램 세그주스 볼라마.
8 грамм?
아니, 킬로그램, 킬로그램.
Килограмм?
칸샤 투라드?
얼만큼 일을 하면 그게 전혀 안 한다로
무나, 무나.
А мынабы?
750?
전혀 나는 얼마 동안 내가 일을 해야 돼? 라고 물어봤어요. 사무 간사로서.
제트 주스 볼라마, 제트 주스.
Канча килограмм аласыз?
1kg.
Аю.
네.
1100.
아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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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나.
1100. Түшүрүп бердим, 750 болду. Айтылыш.
써져 있기는 850솜이라고 써져 있는데 750솜에 준대요. 그 다음에 킬로그램 칸샤?
450.
토르주스 옐로? 킬로그램?
950?
450.
많이 사신다.
우리 이제 이것만 사야 돼, 우리. 이게 지금
아, 입덧 할 때 먹나 보다.
아, 이게 돌인데 돌을 임산부가 먹는데요. 돌을 팔어 지금.
와.
제가 약간 먹어봤거든요. 근데 진짜 돌이야.
제 생각에 임산부들이 먹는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 입덧 할 때 이거를 좀 먹으면 좋아져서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면 한국에서는 말린 탄수화물, 비스킷, 뭐 뻥튀기 이런 거를 먹거든요. 근데 여기는 돌을 먹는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제 생각에 제가 철이 있냐 물어봤는데 본인도 모르신다고.
돌을 그냥 쪽쪽 빨고 뱉어?
그냥 씹어.
씹어서 먹어. 씹어서 먹어.
근데 맛은 무맛이에요, 무맛. 근데 식감 때문에 먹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거 먹으면 이거
왜 비스켓이나 이런 게
말린 탄수화물. 수분이 없는 것을 먹는 게 좋대요.
신기하다.
나도 과학적인 원리는 몰랐어, 그냥.
물어봐야 돼.
자기도 몰라서 도망갔어. <laughs> 계속 물어봐서.
이해가 안 되네.
씹어져요?
부드러워요.
부서지긴 하네, 부서지긴.
아, 부서지긴 해요?
어.
한번 먹어봐, 언니도. 다른 거 저기 위에 다른 거 있어. 먹어.
이거 먹어봐, 먹어.
아니요. 뜯어 먹어봐요.
아니, 왜 돌을 먹지? 다 돌이네, 이거.
근데 돌이 아닌 거 아니에요?
돌이지, 이거. 타시라 그랬어, 타시.
타시면 돌인데.
나 돌 먹는 거 좀 찍어줘.
왜 돌을 먹는지.
동영상? 응.
가격은 싸요. 돌 한 봉지에 지금 50선밖에 안 해요. 근데 왜 이 돌을 먹는지 모르겠네. 이 임산부들이 돌을 먹는데요. 그래서 왜 먹는지 물어봤는데, 돌 종류가 엄청 많네. 이거 돌을 왜 먹지?
여기 되게 신기하다.
제일 신기하네. 느낌이 어때요?
마
아니, 작은 거는 그냥 먹겠어요.
맛이 없어요.
<laughs>
근데 이런 거 있잖아요. 큰 거.
큰 걸 어떻게 먹어?
이거 먹다가 진짜 이빨 나갈 것 같아.
아, 진짜 그 모래 같은 게 씹혀요.
돌을 왜 먹지? 그치, 진짜 돌이지. <laughs> 그러니까.
진짜 돌.
진짜 돌인데.
진짜 돌.
진짜 돌인데.
진짜 돌. 진짜 돌인데.
근데 제 생각에는 그 카작에서도 돌을 먹어요. 근데 물어보니까 이 의학적인 지식이 없어서 뭐 아니면 여기 안에 어떤 중독되는 성분이 있어서 그것을 계속 먹는 게 아닌가. 그냥 그 행위적인 거에 그 재미로. 저의 하나의 의견입니다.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이게 좋다고 생각하고 먹는 거야. 근데 사실
그러니까,
근데 실제로 또 좋아.
입증된 거는 없는 거.
아,
염분이 있는 거 아니야? 염분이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무슨 어떤 전해질 이런 게 있겠죠.
모자 사러 갈래요.
뭐자?
여기 신기한 게 우유 분말이 있네요.
우유 분말이야? 말라꼬네, 말라꼬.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한번 먹어보세요. <laughs>
분유다, 분유.
분유, 분유. 어떤 모자? 전통 모자? 전통 모자. 자, 어째 봅시다. 쿤주. 카락,
이거는 흰 콩죽.
막은 뭐예요?
들깨, 들깨.
이거 양귀비 씨야.
양귀비, 양귀비.
먹어도 되는 거예요? 이걸로 저기 베이커리 해. 가면 이렇게 팔아. 빵 만들어. 이거는 시나몬인데 이런 거 좋아하는 거.
너무 조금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래
얘를 50솜.
50솜.
이거 사고.
Яблоки очень хорошие.
야블라코는 아니, 그 알마티가 나을 것 같아.
Ал 450. 450 сом.
너 ер адамға?
Эр адамга, аха. Аялдарга жолук, платок.
아, 남자들이 쓰는 거래.
Вот такой платок.
남자들 쓰는 거.
이건 얼마?
원래 카자흐에서도 이런 모자를
канча турады?
Бул 250. Булар 350.
200,
Бирөө эки.
250, 250.
250.
이거? 이거?
어, 이건 250.
좀 별론데?
그냥 재미삼아 사요. <laughs> 250 얼마야? 5,000원이야? 4,000원?
오, 잘 어울린다.
<laughs> 잘 어울려?
우와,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리시네요.
네. 250솜? 250솜이 얼마죠? 4,000원인가요?
4,000원, 3,700 얼마.
네, 4,000원입니다. 4,000원으로 한번, 네, 4,000원으로 기분 한번 낼게요.
이게 더 예쁘지? 예쁜 건 이게 예쁘지. 근데 비싸지.
이거는 550솜이래요. 저는 뭐 제가 쓰고 다닐 건 아니고 집에 장식용으로 살 거라서 그냥 한 개 산 걸로.
이게 250? 아니, 아니, 가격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
핑크도 있어요.
말없이 걸었었던
어머!
<laughs>
너의 마지막 밤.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핑크 어때요?
핑크? 괜찮네.
기억나지 않게, 기억나지 않게.
그건 여자 거 같네. 핑크는 남자 건 아니잖아.